사 교시에는 위상수학과 그래프의 뜻을 알아보고 직접 지도를 표현하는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런던의 지하철 노선도와 서울의 지하철 노선도는 무척 비슷해요. 노선도는 실제 지하철 노선과 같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사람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그리는 게 중요한 것이죠. 위상수학이요. 위상수학도 사물의 군더더기는 빼고 우리가 정말로 집중해야 할 것들만 뽑아서 재구성하는 학문이랍니다. 두 사물이 연결되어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를 표기하는 방법이 잘 제시된 분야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그래프 이론이에요. 점과 선으로 만들어졌다면 그것은 그래프가 되는데요. 점이 혼자 있어도 또한 그래프가 됩니다. 선도 직선이어도 되고 곡선이어도 돼요. 그리고 직선들이 서로를 지나도 되는데요. 직선들이 서로를 지나면서 생긴 점은 꼭지점은 아니에요. 그리고 주의할 것은 선의 양끝은 반드시 꼭지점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때 그래프에서 사용된 점들을 꼭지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꼭지점 사이에 이어진 선을 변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은 지도가 있는데요. 지도에 나라끼리 도로를 연결한 다음에 지도 그림은 지워주게 되면은 이렇게 그래프 모양이 생기는 거죠. 그래프 모양은 사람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그래프의 꼭지점의 위치나 각 변의 길이가 같지 않을 수도 있고 꼭지점의 위치를 바꾸거나 변을 구부리고 늘리거나 줄여도 같은 그림으로 그려질 수 있다면 두 그래프는 같은 그래프가 돼요. 여기에 있는 두 그래프도요. 네 개의 꼭지점과 그리고 여섯 개의 변으로 이루어진 같은 그래프예요. 그럼 여기 일, 이, 삼 번 그래프 중에서 같지 않은 그래프를 찾아볼게요. 보면은 꼭지점의 개수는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꼭지점의 개수 모두 여섯 개고요. 변의 개수도 모두 같은데요. 이번 그래프에서 보면 대각선의 교점이 아닌 변 위에 점이 있어요. 이것도 꼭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여기에 변이 이렇게 뻗어나가는 것이 있죠. 이것도 각각의 변이 돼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중앙에 있는 꼭지점에서 뻗어나가는 변의 개수가 네 개네요. 그런데 일 번과 삼 번에는 변이 네 개 뻗어나가는 꼭지점은 없어요. 그렇다면 이 번 그래프는 다른 그래프가 되겠네요.
여기에 이 그래프를 꼭지점의 위치를 옮겨보니까 육각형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훨씬 더 보기가 쉽죠. 그래서 꼭지점 이름은 달라졌지만 모양은 같으니까 두 그래프도 같은 그래프입니다. 사 교시 내용 정리하면요. 어떤 사물이나 도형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연구하고 공통된 특성을 갖는 것끼리 분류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수학 분야를 위상수학이라고 합니다. 점과 선으로 이루어진 그래프를, 그림을 그래프라고 해요. 이때 그래프에서 사용된 점들을 꼭지점, 그리고 꼭지점 사이에 이어진 선을 변이라고 불러요. 나라를 꼭지점으로, 그리고 두 나라가 연결되어 있으면 두 나라를 표현한 꼭지점을 이어 변을 그려넣는 과정을 통해서 지도를 그래프로 변환할 수가 있고요. 꼭지점의 위치를 바꾸거나 변을 구부리거나 늘리거나 줄여서 두 그래프가 같은 그림으로 그려질 수 있다면 두 그래프는 서로 같은 그래프라고 부릅니다.